쨈덕 좋아요, 구독.
나중 말고 지금 해. 나 있을 때 해. 난 해줄 거야. 네 의사 따위 상관없이 난 그럴 거라고. 무슨 일 있을까 걱정 따위 하지 말고 나는 네 옆에 있자. 잠깐 지랄 좀 하자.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나쁜 생각 들어. 하면 안 되는 생각, 불량한 생각. 그럼 나쁜 짓은?
쨈덕.
잡아. 왜 그랬습니까? 왜 그랬습니까? 허경상병한테. 제가 뭘 어쨌는데 말입니까? 아닌 걸 아니라고 하면 그게 그게 폐급인 겁니까? 채워. 이게 네 보직이야. 채우라고.
쨈덕.
어, 깜짝이야. 내가 몇 번이나 침대에서 떨어질 뻔한 줄 알아요? 다시는 여기서 자고 갈 생각하지 마. 뭐야?
<laughs> 아니,
왜, 왜 이래? 뭐, 뭐, 뭐 하는 거야? 어?
이렇게 <laughs> 꽉 안고 자잔 거지. 내가 꼼짝 못하게.
너무한다. 배 아파. 잘못했다고요. 다시는 안 맞을게. 그건 진심이다. 혼날까봐. 한 번만 봐줘.
쨈덕.
어, 그래. 너네도 프로페셔널 하시네. 잘 기억했다가 꼭 써먹을게. 기분 나쁘게 들렸으면 사과할게. 미안해. 이제 좀 풀어라. 정신없이 약속하느라고 말이 좀 헛나왔나 보네. 좋지. 누나가 더 이뻐. 손 왜 잡았어? 왜 먼저 잡냐고. 내가 먼저 잡으려고 그랬는데. 우리 이제 남녀 사이 된 거야? 먼저 본 게 누군데? 어? 나 완전 쑥맥에 머저귀 됐잖아.
쨈덕. 좋아요, 구독.